림계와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택림은 어, 약간 위에 있는 위에 있는 신분이 좀 높은 사람이 그 현장이나 이 아래로 임한다, 어, 내려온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, 여기서는 이제 브랜 스타크의 새눈박이 까마귀가 되기 위한 여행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초구는 브랜 스타크이고, 그 다음에 이게 함은 이 감과 이제 동일한 의미로 이제 마음속에서 진심으로 뭐 그런 어, 의미로 보이고요. 그래서 어, 이거는 이 사람이 이 그 진심으로 어, 이렇게 밑으로 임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구이는 어, 이 브랜 스타크를 도와주는 미라 리드와 조젠 리드, 이 사람들도 진심으로 이제 도와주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 미리 보고 넘어갈 거는 육오가 구이와 이제 응하는 관계가 되어서, 이 말하자면 육오는 이제 어, 왕 같은 역할이고, 근데 이 육오가 자신의 충직한 신하들을 밑으로 이제 구이로 보내서 밑으로 이제 예, 임하게 하는 그런 관계거든요. 그래서 어, 여기서 이제 미라 리드와 조젠 리드의 아버지인 하울랜드 리드가 어, 이 자신의 자식들을 이 밑으로 보내가지고 이제 브랜 스타크를 도와주는 그런 관계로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 육삼은 감림인데 이거는 어, 함림하고는 좀 다른, 각도가 좀 다른 거죠. 그래서 어, 진심으로 도운다기보다는 약간 이 그, 어, 이익을 따져서 뭐 그렇게 이제 감언이설 뭐 그런 의미가 어, 들어가고, 하지만 이, 이 그, 어, 미리 알고 염려하면은 이제 근심 없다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 스토리상으로는 오샤는 어, 미라 리드나 조젠 리드보다는 약간 이제 고, 음, 각도가 다르죠. 그래서 어, 원래는 막 브랜을 이제 어, 음, 브랜을 해하려고 했다가 해하려고 한 와이, 와이들링 야만인이었다가 나중에 이제 돕게 되는, 그래서 좀 각도가 다른데, 어, 여기서보다는 오샤보다는 그 마저리가 이제 자신의 어떤 그 왕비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서 막 고아원 같은 데 가가지고 이제 베풀고 뭐 그런 거, 사실 뭐 그쪽이 좀 더 이제 적당할 것 같지만, 음, 음, 전체적인 이 스토리상에서는 어, 오샤도 뭐 약간 해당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. 육사는 그 초구와 응이 돼가지고 아주 지극하게, 예, 이 도와주는 관계이기 때문에 호도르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유고는 아까처럼 어, 그러니까 미라 리드와 조젠 리드를 이제 예, 파견한 그 하울랜드 리드는 어, 실제로 이제 드라마에서는 어, 잠깐 이게 기쁨의 탑 전투에 예, 나오고 어, 말고 그 다음에 이제 비중은 없지만 어쨌든 어, 네드 스타크의 오랜 친구이죠.
그리고 상육은 어, 돈독하게 님함인데 이거는 어, 여기서 이제 어, 나와가지고 브랜을 구해준 벤젠 스타크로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풍지관의 관은 이제 보는 건데 어, 각자의 위치에 따른 어떤 상황 판단 뭐 그런 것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초육은 어, 이렇게 목매한 어린아이 같은 이제 보는 건데 소인은 괜찮지만 군자는 부끄럽다. 서자들의 전투에서 리콘 때문에 그 존 스노우가 이성을 잃어가지고 하마터면 큰 이제 낭패를 겪을 뻔 했었죠. 다행히 뭐 이제 운이 좋아서. 근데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산사 같은 경우는 그 램지 볼튼이 어떤 사람인지 알았기 때문에 리콘이 잡혀 있으면 절대 구하지 못할 거라는 걸 이제 알고 있었는데 어, 그 얘기를 듣고도 존 스노우는 어, 이렇게 어, 이렇게 일을 그르칠 뻔한 거니까 이거는 사실 그 이게 어, 어린 아이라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생각인데 그 자기가 전체적인 책임을 지고 있는 사령관이라면 그래서는 사실은 안 될 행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육 위는 이제 엿보는 이제 관점인데 그 객관적이고 객관적이지 못하고 치우친 시각이죠. 그래서 어 자기 이제 자식들에 대한 정 때문에 에, 이러, 이런 시각으로 제이미를 풀어준 캐틀린 스타크의 판단은 이여정하지 못한 걸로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음, 육삼은 자기 자신을 보아서 이제 진퇴를 결정하는 건데 어, 여기서 바리스가 어, 그러니까 티리온이 자기 이제 아버지를 죽이고 사실은 티리온만 풀어주고 끝내려고 했는데 티리온이 <laughs> 너무 큰 사고를 쳐가지고 함께 이제 킹스랜딩을 떠난 바리스가 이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. 그다음에 육사는 어, 국지광은 이제 왕을 왕을 보고 이제 거기 나가서 이제 신하로서 일을 함이 예, 이로우리라. 이거는 어, 데너리스의 핸드가 된 티리온과 그다음에 뭐 바리스 같은 경우도 데너리스 측에서 일하게 됐으니까 여기 해당될 수 있을 거고요. 그다음 유고는 그러니까 위치가 이제 임금의 위치거든요. 그 거기서 자신의 위치를 이제 돌이켜보는 어, 데너리스의 경우에 이제 해당될 수 있을 거고요. 그다음에 상구는 그 생애 전체를 이제 보는 거니까 이거는 좀 이제 뭔가 초월한 그런 어떤 위치에서 보는 것이고 이제 새눈박이 까마귀가 된 브랜 스테크, 브랜 스타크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